뽀양아, 언니야. 뽀양아. 언니 왔다. 언니 왔어. 뽀양 언니 왔어. 뽀양이 동생 왔다. 뽀양아. 뽀양아. 보고 싶었지. 뽀양아. 보고 싶었지. 뽀양아, 동생도 왔는데. 뽀양이, 잘할 수 있지? 잘할 수 있지?
응?
뽀양이 동생. 뽀양이 동생이야. 한마디 했다, 오복이가.
응. 뭔 소리가 나는데?
응, 오복이가 한마디 했어. 틈으로 지금 봤어. 쌤이 여기 사이로 방금 얼굴 보고 도망갔어.
불편하니까 꺼내주자.
이불은 냄새 맡게 내려놓고 이거 오복이 이불은
응. 코 골고.
아니야, 접혀서 지금
목 불편해가지고. 집이야, 집. 어버가 집에 왔다.
튕기니까 이렇게 잡아주던데. 어딨어?
뒤로 숨었어.
<laughs> 안 보여. 왜? 왜 밥 먹어? 어디 있어? 어디 숨었어?
소리가 안 들리는.
어디 숨었어? 밥 먹으러 나와.
뽀양아! <laughs> 뽀양아! 밥 먹어. 오, 어디 숨어 있었어? 어디 숨어 있었어? <laughs> 빨리 가서 밥 먹어. 아이고, 이뻐. 뽀양아. 뽀양아. 이따 맛있는 거 먹자. 뽀양이. 아이고, 이뻐, 이뻐. 이뻐. 뽀양아, 이리 와봐. 뽀양아, 간식 줄까? 간식 먹을래?
카시트가 너무 무서운가?
아까 카시트 안에 있었어가지고. 카시트가 무서운가 보다.
응, 카시트는 좀 치워줘야죠.
카시트를 치워볼까?
카시트는 치워줘.
카시트를 치우고. 뽀양아, 아가 보러 와봐. <laughs> 뽀양아, 아가가 부른다. 뽀양이 동생이 부르네. <laughs> 뽀양이 동생이 부른다. <laughs> 거기 무슨 선이 있나봐? 들어올 수가 없어? 이리 와봐. 뽀양아, 이리 와봐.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, 그치? 그래? <laughs> 아이, 아이고 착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, 오. <laughs> 이거 보여? 흥미로워하는 느낌? 꼬리 올라가네. 아이, 귀여워. 봤다. 아이. <laughs> 높은 데 올라가야 잘 보여. <laughs> 높은 데 올라가서. 보이지? 친하게 지내자. <laughs> 친하게 지내요.
일어났어. 잘 잤어. 어디가 <laughs> 뽀양이니? 어디로 갔다. 사라져버렸다. 뽀양아. 이리 와, 뽀양이도 이뻐해줄게. <laughs> 뽀양아. 잔다. 애기 잔다. 우리 뽀양이 이뻐해주자. 맛있는 거. <laughs> 우리 아기들 다 배고파? 아이고, 먼저 큰아기. 참치 먹자. <laughs> 아, 안 돼, 저. 아직 우리 둘째 아기는 못 먹어요, 참치를. 엄마 갈게요. 일단 첫째 아이 클리어. 자, 인사하자. 경례. 경례. <laughs> 맛있게 먹었어? <laughs> 잘했어. 뽀양이 잘했어. 응, 잘했어. 맛있게 먹었어? <laughs> 뽀양이가 혼낼 거야? 옆에도 안 오면서. 잘 자라, 우리 애기들. 뽀양아, 아이고 착해라. 착해라.